와, 여기저기 온통 꽃이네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눈부시게 아름다운 금계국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오늘 이야기 정말 흥미로우실 테니 기대하셔도 좋아요. 금계국은 영어로는 코럽시스 또는 tickseed라고도 불리는데요. 들판과 정원을 환하게 밝혀주는 정말 아름다운 노란색 꽃이랍니다. 원래 북미가 고향인데 이 예쁜 꽃들이 우리나라까지 건너와서 마치 햇살처럼 전국으로 퍼져나갔답니다. 그런데 왜 금계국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까지 사랑받게 됐을까요? 키우기도 쉽고 척박한 환경에서도 정말 잘 자라는 데다 벌들도 엄청 좋아하거든요. 우리나라 기후에도 딱 맞아서 공원이나 길가에서 가장 사랑받는 꽃 중 하나가 되었죠. 매년 봄 우리나라 전역에 얼마나 많은 금계국이 피어날지 혹시 짐작가시나요? 자그마치 수십억 송이라고 해요. 눈앞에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꽃밭, 상상만 해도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 햇살 같은 꽃들을 보시면 이 꽃들이 가진 놀라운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우리 꽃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언제나 활짝 피어나시고 호기심도 잃지 마세요.